우파의 행동 지침서가 되겠습니다. 우로나란입니다. 오늘 자유대학의 신당 창당 선언이 있었습니다. 이 소식에 반응이 생각보다 많이 엇갈렸는데요. 찬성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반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썸네일에서 보시다시피 분열의 시작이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우려가 되고 또 유쾌하지만은 않습니다. 자유대학을 지지하고 응원하셨던 보수 우파 어르신들과 선배님들은 아실 겁니다. 2017년 박근혜 대통령님이 파면 당하신 후에 새롭게 나온 우리 공화당의 모습이 지금 현재 자유대학 친구들과 겹쳐 보여진 것 같다는 걸요. 안정권 대표님은 자유대학을 성장시키고 커가는 것에 굉장히 많은 노력과 도움을 주신 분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또 전국 대학의 시국선언을 지원하고 또 도와주셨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거기에 자유대학이라는 청년단체가 생기게 된 것에도 꽤나 많은 지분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자유대학은 왜 자꾸 안정권 대표님을 배제를 하고 뭔가 지우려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 걸까요? 적어도 도움을 받고 지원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 도움을 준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는 거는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과연 온당한 태도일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느 순간부터 SNS나 커뮤니티에서 자유대학과 또 안정권 대표님을 분리시키고 좀 떨어뜨리려는 듯한 내용의 글들과 댓글들이 자주 보였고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물론 기존 아스팔트 운동을 하던 사람에게 자유대학의 순수함과 방향성을 잃을까, 또 획일화된 모습을 보일까 걱정이 돼서 나오는 의견이라고도 보였지만, 그렇기에는 너무 심한 욕설과 또 유언비어들이 퍼지는 것을 직접 본 저로서는 이러한 일들에 아무런 발언과 해명이 없는 자유대학의 행동에 굉장히 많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신당 창당에 대한 이유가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라이브를 보는 중에 동의가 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이해가 안 가는 점들이 꽤 있었습니다. 일단 동의하는 부분은요, 기존 레거시 미디어가 절대 저희를 비추지 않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경고성을 주기 위해, 경고를 주기 위해 경고성 창당을 했다라는 것에는 동의를 합니다. 또 많은 이목이 집중이 되고 존재감을 드러낸 것이니까요. 저는 거기에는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본인들에게 가장 많은 도움과 실질적인 도움을 준 안정권 대표님은 모르는 창당 소식을 어째서 국민변호인단 김계리 변호사님이 알고 계실까요? 이들의 관계를 어느 정도 아는 사람들은 국민변호인단이 자유대학에 했던 행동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행동은 좋게 보이지 않습니다. 많은 의문이 듭니다. 정말 국민변호인단과 연결이 되지 않은 게 확실한 겁니까? 물론 국민변호인단에게 자기들의 의사를 확실하게 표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 표명을 하는 단계 자체가 뭔가 깊게 논의가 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정권 대표님은 계속 경고를 하셨죠. 어느 단체에도 묻지 말고 엮이지 말아라. 그리고 전문가 또 청년의 감각과 방향대로 나아가라고요. 네, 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어떻게 가장 많이 도움을 준 사람은 전혀 모르고 있고 배제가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또 엄청난 욕을 먹고 있는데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자유대학의 행동은요, 마치 홍장원의 그 메모지를 보고 체포조 명단이 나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윤어게인 운동은요, 하나의 목표로 나온 것이라는 걸 행진을 하신 분들이나 또 집회 나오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첫 번째는요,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키는 게 가장 큰 줄기이고 목표입니다. 나아가서 대통령직 복귀라던가 아니면 대선 출마 등등 여러 격가지 목표가 있었지만 가장 중심이 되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키는 것이었는데, 라이브에서는 모든 사람이 같은 소리를 내는 것이 어떻게 지성인이며 자유인이냐? 이 발언은요, 지금까지 윤어게인을 외치고 싸워왔던 사람들의 뒤통수를 좀 때리는 말이 아니지 않을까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서로 다른 소리를 내고 목소리를 내는 게 당연합니다. 자유우파는 똑똑하고 각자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서로 다른 소리 내자고 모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과연 윤어게인 운동을 하려는 자세가 맞습니까?
저는 또 윤석열 대통령님의 의중과는 관계없이 창당을 발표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윤어게인 운동에 윤석열 대통령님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또 그러면서 분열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하지만 언젠가는 합의를 찾아 나아갈 거다 라는 말도 지금까지 윤어게인을 왜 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열을 하자고 모인 게 아닌데, 그 누구보다 결집을 외치던 자유대학의 대표격인 당신들의 말은 물론 진심이 아니겠지만 좀 배신감도 들고 또 많은 생각이 듭니다. 뭔가 바보가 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또 댓글에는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창당하는 게 도대체 뭐가 문제냐? 뭐 젊은 애들이 앞서가니까 시샘하는 것이냐? 라는 말들이 많았고, 도대체 안정권이 왜 자꾸 관여를 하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그거에 대한 답은요, 시기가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새로운 창당 소식을 듣게 된다라고 하면 국민의힘에게 질렸던 많은 정당 지지자들이 탈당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느 당을 지지를 해야 될까 고민한 사람들에게도 큰 혼란을 주는 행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신들은요, 젊은 청년이고 또 대학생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나왔기 때문에 많은 우파 어르신들과 또 선배님들의 지지와 후원 또 응원을 받았고요. 또 그걸 기특하게 여긴 대형 유튜버들, 그리고 오랫동안 아스팔트에서 싸워오셨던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자는 대로 또 따라가기 위해서 불편한 몸을 이끌고 뭐 온다던가 아니면 좋지 않은 날씨에도 힘든 상황에서 또 그 자리를 지키고 싸워오는데 많은 지원과 응원 또 지지를 해왔습니다. 자유대학 친구들한테 한번 묻겠습니다. 저도 30대 초반이기 때문에 같은 세대라고 생각은 하는데, 혹시 우리가 당신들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이었습니까? 아니면 그냥 단순한 소모품이었습니까? 경고성 창당인데 행진을 끝내고 서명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이건 단순히 경고성 창당이라기보다는 뭔가 계획됐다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집을 위한다면서 같은 날짜에 다른 장소에 다른 지역에 집회를 여는 것이 과연 결집을 위한 행동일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다른 뜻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실망감과 분노에 찬 안정권 대표와 달리 웃고 떠들며 장난치고 가볍게 대화하는 자유대학의 모습을 보면서 알 수 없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거 태도가 이거 맞습니까? 이게 좀 이번에도 우파가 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본인들의 성장과 배경이 되어주신 안정권 대표님을 철저하게 배제를 한 뒤에 또 아무런 해명도 없고요. 또 그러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제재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많은 생각이 듭니다. 정말 젊고 굉장히 힘있게 싸운다라는 그 한 모습 때문에 뭐 돈이며 시간이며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은 아마 하셔야 될 겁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웃고 떠들면서 우리는 뭐 이런 뜻이다 뭐 이렇게 해명하는 거는 바람직한 자세는 아닌 것 같고요. 이게 꼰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건 꼰대가 아니라 기본이고 예의입니다. 그리고 안정권 대표님이 지금까지 해온 걸 본 사람들이라고 하면 절대 안정권 대표님 욕 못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욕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을까요? 이해가 안 됩니다. 꼭 누군가의 지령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는데 씁쓸하네요. 자유대학 당신들은요, 애가 아니고요, 성인이고 책임을 질 나이입니다. 우리가 지지했던 건 지금의 자유대학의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이 씁쓸하고요. 뭐 창당은 응원하겠습니다. 하지만 본인들의 태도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